할렐루야, 능곡감리교회를 담임하는 오인석 목사입니다. 잠언 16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에 판단과 결정의 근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오늘 본문을 보면 사람은 모든 생각과 계획과 행동까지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옳고 그름의 판단을 하시고 그것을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는 말씀입니다. 1절을 보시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계획을 짜고 방법을 강구하고 시간을 정하고 하는 것들은 사람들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인간의 계획이나 행동이 의미 없다는 것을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계획, 행동 모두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근본적으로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예 처음부터 계획을 짜지 말고 행동을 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모든 것을 하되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계획할 수 있고 하나님 없이도 성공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든 상황 가운데 개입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기억하고 의지하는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말이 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하라. 2절 말씀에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자신의 행동이나 생각에 대하여 스스로 옳다고 생각을 해도 그것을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면 옳지 않을 수도 있고 심지어 하나님의 법에 비추어 본다면 오히려 잘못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누구의 판단을 따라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판단을 따르시기를 축원합니다. 본인이 판단을 할 때 반드시 염두해야 될 것은 아무리 내가 옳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때는 옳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신앙의 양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 국가와 사회의 법과 규범과 테두리 안에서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잘못하지 않고 그 누가 봐도 흠잡을 일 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내 마음 가운데 그 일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겠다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성령님께서 불편함을 주실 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순간 그 일을 중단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판단과 결정은 본인이 하되 하나님의 의지와 뜻을 살펴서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지 않도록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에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우리가 보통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자기의 욕심이나 고집이나 이기심에 근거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맡기라는 의미는 그런 것들을 조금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호와께 맡겨진 그 일이 성공할까요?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경영은 그 일의 성공과 실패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 즉 삶의 성공과 실패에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의 평가는 일의 성공과 실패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평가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손해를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것도 기대할 수 있어야겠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눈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옳다함을 얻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